네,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김효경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노후경유차 걱정 없는 SUV 차량하는데 준비를 했습니다. 현대 싼타페 더 스타일 2륜구동 2.0 MLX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0년 7월 등록된 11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14만 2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으로 키로수도 연식 대비해서는 상당히 짧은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인데다가 엔진룸 내부에 미세 누유조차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외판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은색깔 컬러의 차량이고요. 보시면 전면부 헤드라이트 밑에 안개등 부분까지 해서 백화 현상이 있거나 깨져 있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상태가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본넷이나 범퍼나 휀다 부분도 단차나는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앞타이어 tread는 한 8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휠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 어쩔 수 없이 약간의 생활감은 있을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약간의 금과 이렇게 흠집이 살짝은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은색 차량이어서 미세한 생활기스 같은 거는 크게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문콕이 있다든지 크게 찌그러져 있는 부분도 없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뒷타이어 tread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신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뒤에 휠도 역시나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보게 되면 트렁크 lid, 범퍼 부분 또한 이렇게 단차나는 부분 없이 깔끔하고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 짱짱이 잘 살아 있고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뒤쪽에 안전벨트가 들어가 있는데 차량은 시트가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 사용하실 때 시트 폴딩된 시트를 꺼내서 쓰실 수가 있고, 뒤쪽 이제 트렁크 공간들도 크게 해져 있는 부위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크게 흠집이나 파여 있는 곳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요. 이쪽 면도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도 크게 흠집이 있는 부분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탑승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싼타페 더 스타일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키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한 방에 잘 걸리고 있고, 7km 14만 2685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기본적인 기능들 안 되거나 잡소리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모두 다 작동을 잘 하고 있고요. 당연히 전동 사이드미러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운전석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auto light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핸들 가죽 상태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흠집 없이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이렇게 차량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한번 보여주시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터치도 전혀 이상 없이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긴 한데 카메라가 조금 화질이 안 좋아서 굉장히 뿌옇게 나오고 있고요. 보시면 작동은 잘 됩니다만 화질이 조금 좋지는 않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 아래쪽 내려오게 되면 뭐 오디오 버튼, 공조기 버튼들 어디 하나 깨져 있거나 까져 있는 부분 없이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쪽 보게 되면 1열에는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쭉 내려오게 되면 수납 공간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팔걸이 부분까지 해서 가죽 시트 상태 한번 쭉 보여주시면, 네, 찢어져 있거나 해져 있는 부분 없이 뭐 외판도 그랬지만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나이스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위쪽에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한번 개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썬루프도 잡소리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작동을 잘 하고 있고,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내려가지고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싼타페 차량의 본넷을 개방을 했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싼타페 차량의 엔진 소리까지 제가 옆에서 한번 들어봤는데요. 전혀 잡소리 없이 깔끔한 엔진 소리만 들리고 있습니다. 노후경유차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수도권 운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 영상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